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선고 이공일칠 두 사팔사삼칠 판결. 사건명 현금청산금 청구의소. 주택 재건축 사업에서 사업 시행자인 조합이 단순히 현금 청산 대상자가 받을 현금 청산금에서 사업비용 등을 공제하고 청산할 수 있다는 추상적인 정관의 조항만을 근거로 현금 청산 대상자에게 현금 청산금에서 사업비용을 공제하는 방식으로 사업비용을 부담하도록 할 수 있는지 여부. 소극. 주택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원이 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법률 제일이일일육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도시정비법이라 한다. 제사십칠 조나 조합 정관이 정한 요건을 충족하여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된 경우에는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하므로 사업 시행자인 조합은 현금 청산 대상자에게 구 도시정비법 제육십일 조 제일 항에 따른 부과금을 부과, 징수할 수 없다. 다만 구 도시정비법에 따른 재건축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법률 관계는 그 근거 법령이나 정관의 규정, 조합원 총회의 결의 또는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에 따라 규율되므로 현금 청산 대상자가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하기 전까지 발생한 조합의 정비 사업비 중 일정 부분을 분담하여야 한다는 취지를 조합 정관이나 조합원 총회의 결의 또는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 등으로 미리 정한 경우 등에 한하여 조합은 구 도시정비법 제사십칠 조에 규정된 청산 절차 등에서 이를 청산하거나 별도로 반환을 구할 수 있다. 현금 청산 대상자에게 정관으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기 전까지 발생한 정비 사업비 중 일부를 부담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정관 또는 정관에서 지정하는 방식으로 현금 청산 대상자가 부담하게 될 비용의 발생 근거, 분담 기준과 내역, 범위 등을 구체적으로 규정하여야 한다. 이와 달리 단순히 현금 청산 대상자가 받을 현금 청산금에서 사업비용 등을 공제하고 청산할 수 있다는 추상적인 정관의 조항만으로는 현금 청산금에서 사업비용을 공제하는 방식으로 사업비용을 부담하도록 할 수 없다.